첫 번째 정보로 의료 관련 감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해방멍님, 의료 관련 감염 관리는 왜 필요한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의료 관련 감염은 의료기관에서 시행하는 여러 가지 시술이나 치료 과정에서 발생하는 감염을 일컫는데요. 이 과거에 비해 의료기관에서 시행하는 침습적 수기 또는 검사가 증가하고 있고 각종 항생제에 대한 내성균도 증가하고 있어 의료 관련 감염 예방이 더욱 중요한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의료 관련 감염은 병원의 역사와 흐름을 같이 합니다. 21세기 들어서 의료 관련 감염은 점차 중요성이 증가하고 대중적인 관심 또한 늘어났는데요. 그동안 다양한 의료 관련 감염 관리를 통해 발생률을 감소시키는 사례들이 누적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의료 관련 감염의 3분의 1 정도는 막을 수 없는 것으로 인식되었었으나 이제는 의료 환경에서 불가피하게 생기는 사례이기보다는 최대한 예방해야 하는 대상으로 개념이 바뀌고 있습니다. 의료 관련 감염은 병원 내 사망의 주요 원인이며 적절한 감염 관리를 통해서 효율적으로 대처하여 그 위험성을 감소시킬 수 있는 분야입니다. 각 의료기관의 문제로서 다루고 관리하기보다는 국민보건을 위협하는 중요한 문제로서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노력이 요구됩니다.
해방멍님, 그렇다면 의료 관련 감염의 정확한 정의가 무엇인가요?
우선 의료 관련 감염은 의료 행위와 관련된 감염이 병원에 국한된 것만이 아니라 퇴원한 이후 요양시설이나 기타 의료기관 그리고 지역사회까지 파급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포괄적인 의료 관련 감염이라는 용어로 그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즉 감염관리의 대상은 병원뿐만 아니라 이와 관련된 기관들과 더불어 지역사회까지 고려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의료 관련 감염의 정의는 입원 당시에 없었으며 잠복하고 있지 않던 감염이 입원 기간 중에 발생한 것을 말합니다. 통상적으로 환자가 입원한 지 48시간 후에 발생한 감염을 일컬으며 퇴원 후 14일 이내에 발생하는 감염, 그리고 수술 후 30일 이내에 발생하는 수술 부위 감염도 의료 관련 감염에 포함됩니다. 또한 원인 병원균의 잠복기에 따라 의료 관련 감염을 판정하는 기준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의료 감염에는 무엇이 있나요?
요로 감염, 창상 감염, 폐렴과 혈류 감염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의료 관련 감염은 왜 증가하는 것일까요?
노령 인구의 증가와 만성 퇴행성 질환의 증가, 항암제 및 면역 억제제로 치료받고 있는 면역 저하자의 증가와 항생제 내성균의 증가, 그리고 침습성 의료기술의 발전 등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